장사 감으로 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딜리버리마케터 정만입니다. 오랜만에 올리는 것 같은데요. 오늘 들려드리고자 하는 얘기는요, 많은 사장님들이 지금도 많이 헷갈려 하실 거예요. 울트라콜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왜 울트라콜 이야기를 하느냐. 사실 배달의 민족은 그 광고의 패러다임이 많이 계속 변화해 왔습니다. 그런데 현재 지금 사장님들이 눈에 띄게 뭐 어떤 액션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지금 울트라콜밖에 남지 않았어요. 내가 지금 배달 매출이 지금 조금씩 떨어지는데 이 광고라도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하고 많이 불안한 마음이 있으시죠. 그래서 이 불안한 마음 때문에 울트라콜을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신데요. 사실 그 전체적인 매출의 추이나 노출의 추이나 그리고 효과의 측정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배달의 민족은 이 울트라콜보다는 앞으로 수수료 베이스의 어떤 광고 형태로 넘어가려는 게 너무 명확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울트라콜은 효과를 잘 본 다음 그에 맞춰서 현명하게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제거하시고 다른 광고로 옮겨가셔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사실 최근에 배달의 민족 자체에서 이제 배달 건수도 좀 많이 줄어들었고요. 엔데믹 영향으로 인해서 뭐 사람들이 이제 배달을 좀 덜 시켜 먹고 점주님들도 이제 높은 수수료 때문에 좀 많이 이탈을 하고 있다 보니까 뭐 실적 압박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프로모션을 많이 하고 있죠. 최근에 생전 안 하던 울트라콜 3개월 50% 3개 그 할인하는 프로모션도 했었고요. 많은 사장님들이 또 전화도 받아보셨을 거고요. 이제 울트라콜을 많이 더 꽂아라 그런 액션들을 좀 보여주기도 했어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우리 동네 클릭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라. 그래서 이제 2주간 프로모션도 하고 있고요. 저희 매장 그리고 지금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 매장들의 그 데이터를 보면요, 사실 되게 명확한 것 같아요. 이미 배민은 울트라콜에서 우리 동네 클릭으로 광고의 상품의 질이나 어떤 노출의 지면이나 노출의 양이나를 굉장히 많이 변화를 시켜놨습니다. 광고의 어떤 소비자들이 그 움직일 수 있는 그런 UI를 다 그쪽으로 모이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넘어가기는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이제 그 부분이 사실은 고민이실 거예요. 이 울트라콜이 그러면은 얼마나 효과가 있는 건지, 사실 사장님들이 배달의 민족에 내고 있는 그 고정비의 가장 근본 원인인 이 한 빗발 하나에 88,000원, 많이 하시는 분들은 뭐 10개도 하시고 20개도 하시는데 20개 하시면은 176만원 뭐 이렇게 나가는 이 엄청난 광고비를 쓰고 있는 울트라콜을 그럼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은 이걸 걷어내야 되는 건지, 대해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울트라콜을 효과적으로 쓰는 법을 말씀을 드릴 건데요. 세 가지 포인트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울트라콜 이 깃발 하나당 광고 효율이 4배가 되지 않는다? 그러면 사장님 울트라콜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울트라콜 광고가 하루에 깃발로 인해서 클릭이 13.3건 이하로 떨어졌다. 그러면은 이 울트라콜 깃발은 지금 사장님의 매장의 수익을 갉아먹고 있는 존재입니다. 차근차근 말씀을 드려볼게요. 왜 4배냐? 4배수라는 건요, 그 울트라콜 광고비는 순수하게 그 비용으로 사용되는 거죠. 이 광고비가 4배라는 거는 25%라는 거예요. 사장님의 전체 순매출액의 25%가 광고비로 사용되고 있는 거죠. 보통 배달대행 수수료나 뭐 이런 부분들, 배달비, 그리고 뭐 배달 팁, 그 다음에 PG 수수료 이런 것들이 한 30% 정도 나간다고 쳐볼게요. 그럼 55%죠 벌써. 거기서 평균적으로 원가율 35% 정도라고 잡아보겠습니다. 45%, 50%, 40%, 80%입니다. 그럼 20% 가지고 사장님 인건비 하셔야 되고요, 월세 내셔야 되고요, 뭐 기타 뭐 세금 나셔야 되고요, 뭐 그렇습니다. 왜 4배로 잡아놨냐? 이제 이 4배는요, 장사를 하면은 계속 이제 들어왔던 고객들만 가지고 장사를 할 수는 없어요. 끊임없이 신규 고객이 좀 들어와야 되는데, 이 신규 고객이 이번에는 광고를 통해서 들어왔지만 다음번에는 이 고객이 내 음식을 먹어보고 우리 가게를 이용을 해보고 그 다음에 재방문을 해가지고 들어올 확률들이 있겠죠. 이 재방문 고객을 만들기 위해서 최소한의 유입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광고비를 쓰시는 거예요. 근데 이 광고비도 너무 과도하면 사장님이 수익이 전혀 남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기준이 최소한 쬐끔이라도 남을 수 있는 4배수라는 거예요. 깃발별로 광고 효율을 측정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근데 울트라콜 지금 수도권 같은 경우는요, 뭐 깃발에서 4배 이상 효율 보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당장 사장님 사이트에 들어가셔가지고 통계 사장님의 이제 깃발 효율 보시면은 바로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물론 아이템은 굉장히 좋고 본질이 훌륭하고 들어오기만 하면 사람들이 주문을 하는 그런 아이템이다. 그러면은 광고비를 좀 더 늘려도 상관없겠지만요, 일반적으로 그렇지 않습니다. 뭐 통계적으로 그래요. 그래서 확인하셔서 4배수가 안 되면 차라리 과감하게 걷어내셔라. 그리고 클릭수가 이 광고 깃발 하나당 13.3건이 안 되면 왜 안 되냐? 울트라콜 88,000원이죠. 이제 부가세 제외하면은 이제 80,000원입니다. 나누기 30일로 나누면 하루에 2,660원 정도 그 광고비가 나가고 계실 거예요.
지금 우리 동네 클릭 광고가 지금 최소 비용이 이제 200원이잖아요. 그럼 200원으로 그냥 단순하게 2660원을 이제 나누면요, 13.3건입니다. 클릭 한 건당 200원보다 떨어지기 위해서는 하루에 울트라콜 가지고 약 13건에서 14건의 클릭을 얻으셔야 되세요. 그래야지 사실 지금 새로운 광고 상품인 우리 동네 클릭하고 같은 효율일 거거든요. 근데 과연 그 정도 되는 울트라콜 깃발의 효율이 나오는 깃발들이 수도권에 많이 남아 있을까요? 물론 지방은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사장님들이 통계 페이지 들어가서 우리 가게의 현황을 점검을 하셔야 되세요. 그러면은 울트라콜이 효과가 없으면 그냥 바로 지울 거냐? 사실 이 부분이 가장 어려운 부분이실 거예요. 지금도 매출이 안 나오는데 이거라도 빼면은 지금 아예 노출 안 되는 거 아니냐? 당연히 불안하시겠죠. 그러면은 최소한의 이제 울트라콜을 남겨놓고 효율이 안 나오는 거는 효율이 나올 것 같은 지점으로 조금씩 움직이셔야 되세요. 최소한의 이 정도의 노력은 하셔야 사장님이 광고비가 의미 없게 쓰이지 않을 겁니다. 그럼 울트라콜의 효과 측정을 하는 방법이 좀 궁금하실 것 같으세요. 이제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다들 사장님 사이트는 다들 들어가실 줄 알 걸로 믿습니다. 예, 사장님 사이트 들어가셔서 셀프 서비스를 들어가시면요, 이제 통계라는 이제 항목이 있습니다. 그 통계에 들어가시면 이제 가게 선택을 하셔서 그 가게 아래에 광고 선택에서 각각의 이제 깃발을 선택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깃발을 선택해서 통계를 보시면은 이 깃발이 지금 광고비를 얼마를 썼고 이걸로 인해서 몇 명이 노출이 됐고 클릭은 얼마나 됐고 주문은 얼마나 됐고 매출은 얼마나 일어난지, 그래서 몇 배 정도의 매출을 일으켰는지 광고비 대비 이제 그거를 보여줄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그러면은 효과가 좀 떨어지는 건 위치이동을 많이 하신다고 하시잖아요. 이제 위치이동은 어디서 하시는 거냐면 셀프 서비스에서 광고 관리, 그리고 광고 관리에서 울트라콜 각 깃발이 이제 쭈르륵 내려와 있고 울트라콜 깃발에 자세히 보기라는 항목이 있어요. 그 항목에 들어가셔서 노출 반경 변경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노출 위치를 좀 변경을 해보시고 한 일주일 정도, 한 3일이나 일주일 정도 지켜보시고 여기서 또 효과가 없으면 다른 쪽으로 좀 옮기시는 이제 그런 방법을 쓰시면 되시고요. 사실 이제 좀 노하우를 말씀을 드리자면 이 울트라콜은 우리 가게를 선택하신 분들이 많은 지역, 그러니까 우리 고객이 많은 지역에 꽂아 놓으면은 효과가 조금 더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한번 시켜 먹었던 사람이 다시 한번 상기하는 효과가 있을 테니까요. 초반에는 그런 게 더 좋으세요. 우리 가게에서 배달을 많이 시켜 먹은 사람이 어디인지 좀 궁금하시잖아요. 이 부분은 마찬가지로 고객 위치를 셀프 서비스에서 통계에 가시면은 가게 운영이라는 탭이 있어요. 그 운영이라는 탭을 들어가 보시면은 어느 지역에서 고객들이 많이 주문을 했는지에 대한 그 행정동 단위의 정보를 주고 있습니다. 그걸 보고 확인하셔도 되시고요. 만약에 좀 더 디테일하게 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뭐 프로그램을 쓰시는 것도 방법이 있으실 것 같아요. 이제 에트래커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 에트래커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내 매장에서 어떤 사람들이 어느 위치에서 주문을 했는지에 대한 데이터를 좀 얻으실 수 있으세요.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는 내가 지금 매장을 운영하고 있으면 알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 신규 매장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에 내가 울트라콜 몇 개를 꽂아야 돼 에 대해서 기준이 사실 좀 없으셔서 좀 어려우실 거예요. 저는요, 신규 매장이나 이쪽은 상권의 이제 사이즈를 보고 이게 울트라콜의 효과가 있을지 없을지를 미리 좀 가늠해 가지고 이 정도 사용해 보시죠, 아니면은 처음부터 이쪽에 좀 돈을 쓰시죠 라고 이제 가이드를 드리는 편인데요. 경험상 배달의 민족에서 한식이라고 이제 검색을 하시면 나오는 매장의 수가 있습니다. 이 매장 수가 1500개가 넘어가게 되면 사실 이제 울트라콜이 너무 많아서 효과가 사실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1500개 정도 그 매장 수가 있다 그러면은 울트라콜을 조금 본격적으로 하셔라. 울트라콜 효과가 그래도 그런 지역들은 뭐 3배에서 많게는 6배, 7배, 좀 많으면 10배까지도 나오니까 지방들이 아직 그래요. 지방들이 그렇기 때문에 지방권에서는 아직 울트라콜의 효과가 남아있기 때문에 좀 사용하실 수 있도록 권장을 좀 드리고 있고요. 만약에 그 뭐 한식 매장 기준으로 뭐 2,000개다, 뭐 4,000개다, 뭐 강남 한 6,000개가 넘어가죠. 그런 경우에는 사실 울트라콜을 꽂아놔도 사실상 상위 노출될 수 있는 뭐 반경이 50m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요즘 체감상으로는. 차라리 울트라콜 말고 다른 쪽에 그 효과적으로 좀 활용할 수 있게 좀 활용을 해보셔라 가이드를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 배달의 민족은 굉장히 명확한 사인을 보내고 있어요. 우리 동네 클릭, 왜냐하면 그들은 수수료 베이스에 이제 사업을 하고 싶거든요. 울트라콜은 주문이 들어와서 그 고정 광고비만 있지만 우리 동네 클릭은 건당 200원 클릭비도 있고 들어와서 6.8%의 수수료도 있습니다. 이쪽이 배민이 훨씬 더 수익성이 있는 상품이죠. 모든 노출과 노출의 기회와 이런 부분들을 지금 우리 동네 클릭 쪽으로 몰고 있어요. 굉장히 높은 수준으로. 여기 보시면 이제 그래프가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매장인데요. 보시면 노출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간 거를 보실 수 있어요. 사실 광고비는 울트라콜을 기존에 운영하던 3개의 핀을 삭제하고 우리 동네 클릭으로 다 변경했거든요. 근데 지금 뭐 노출되는 수나 클릭수가 더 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으시죠. 그래서 배달의 민족은 수수료 베이스로 이 매출의 구조를 바꾸게 되면 지금 있는 기업 가치, 기업의 매출이 훨씬 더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앞으로 이쪽을 계속 더 강조해서 밀 겁니다. 그래서 따라가지 않을 방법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이용할 수 있는 필터라든지 검색이라든지 아니면은 우리 매장에 조금 더 많이 들어올 수 있게 한다든지에 대한 방법들은 아직 남아 있고요. 그리고 결국에 이 광고의 수준은 우리 가게의 신규 고객, 단골 고객을 충분히 쌓을 때까지 필요한 광고의 비용입니다. 이 광고의 비용은 어느 정도 안정이 된 다음에 우리가 충분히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이제 처음에 광고비 투자라고 생각하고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울트라콜 어떻게 하면 좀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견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뭐 지방권이나 아직까지 울트라콜 효과를 많이 보시는 사장님들 같은 경우는 뭐 전혀 공감이 안 되실 수도 있고요. 수도권에 계신 분들은 굉장히 크게 공감이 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이 부분은 결국에는 우리 매장의 컨디션은, 우리 가게의 그 상권은 뭐 지역마다 다릅니다. 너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건 그 기준으로만 생각하시고요. 내 매장의 데이터를 보시고 슬기롭게 매장을 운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들려드렸던 오늘의 이야기가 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딜리버리 마케터 정만이었습니다. 장사 감으로 하지 마세요.